조용한 시골 마을을 찾은 한 무리의 사람들. 무엇이든 척척. 그들의 손이 닿으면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헌집을 새 집처럼 만든다는 집수리 특공대.
이웃과 함께 모여서 봉사를 하고 또 그들한테 우리 재능을 기부하는 것 자체가 저기 인생에서 꼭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 생각을 해서 예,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자신이 가진 재능을 아낌없이 나누며 행복을 느낀다는 사람들.
미안해 죽겠네. 또 저 고친게.
나누면행복. 우리는 예빛 봉사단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집수리 봉사단의 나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휴일이 시작되는 이른 아침.
주방이 그 박스 테이프로 지금 타일 벽지나 타일이나 타일 벽지 없이 박스 테이프로 붙여 있는 상태인데 그걸 제거하고 타일 벽지 붙이는 거. 그 천장이 어느 단체에선가 봉사를 했더라고요. 근데 봉사를 했는데 합판만 대놓고 벽지를 안 붙였어요. 그래서 천장이 지금 기와에
봉사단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누수 한 데는 합판을 보강하고.
오늘 저희가 봉사하는 가정은 치매 그 장애 가정인데요. 어, 그분들이 생활하기 힘든 그런 주거 환경을 그 개선해 드리러 가는 거예요.
자, 오늘 다 같이 힘내시고 자, 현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가 있는 날. 함께 마을을 찾았는데요. 예산군 보건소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의 집수리를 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싣고 온 장비와 재료들을 내려놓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어 아침부터 서둘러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계셨나봐.
그래, 어저께 해준다고.
예, 예. 그래, 오늘 잘 할게요, 우리가. 네.
음, 이쁘게 해주세요.
고령의 어르신이 많은 시골 마을. 노후된 주택에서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집수리를 하기로 했는데요.
현재 어르신이 이 계단이 올라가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요. 여기다가 단하고 램프를 만들어서 경사로를 완만하게 만들어서 무릎에 통증이 가지 않도록 걸어 올라가는 길을 만드는 중이고요.
마당에 임시 작업장이 설치됐습니다. 먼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편하게 오르내릴 수 있도록 발판에 뼈대를 세우고 그 위로 나무를 덧대는 작업이 이어지는데요. 서로 역할을 분담해 일을 하다 보니 진행되는 속도도 빠릅니다. 나무판까지 고정시켜주고 나면 사포로 문질러 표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요. 간단한 작업처럼 보이지만 손이 제법 많이 가는 일입니다. 능숙하게 일을 해내는 사람들. 비결은 바로 오랜 봉사 경력 덕분이랍니다.
사무직으로 일하고 나서 지금 정년하고 나서 지금 집에서 조그만 농사 겸 다른 일을 조금씩 겸험해서 하고 있는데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이렇게 나와서 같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화장실에
집안에서는 제법 큰 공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장실 이제 벽면에 페인트 하고요. 이게 바닥이 너무 낮아가지고 예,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메꿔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올려서 다시 타일을 깔고, 그 다음에 천정도 새로 어, 리빙보드로 작업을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오늘 마무리할 겁니다.
마지못해 사용했지만 낡고 불편했던 화장실. 어르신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꼭 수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먼저 페인트로 깔끔하게 벽을 단장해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바닥 작업. 자칫 미끄러져 넘어질 위험이 있었던 바닥의 높이를 올려주고 평평하게 다듬는 작업을 해주는데요. 집수리 봉사 경력만 십여 년, 어느새 전문가들이 되었습니다.
한 포, 한 포 가지고도 안 될 것 같아요. 두 포, 두 포. 두 포 사와야 좀 남아도 난 부족하면 또 가.
우리 봉사단들이 이천팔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독거 어르신들의 그 반찬을 처음에 나눠드리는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반찬만의 문제가 아니고 주거 환경이 너무 열악한 가운데 생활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뭐 주거 환경을 개선한다든가 그리고 이불 빨래를 해드린다든가 이렇게 여러 다양한 봉사를 하게 됐습니다.
지역의 어르신들을 돕기 위해 시작된 봉사가 어느덧 십삼 년째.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라도 달려가 시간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불 세탁부터 집수리까지 다양한 봉사를 통해 마음을 나누고 기쁨을 얻어온 시간들.
이제는 국내는 물론 해외로까지 봉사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식사하러 왔습니다.
아, 네. 아유, 기다렸습니다.
밥 먹고요, 밥 먹고.
배가 너무너무 고파가지고.
아유, 무거워, 무거워.
네, 잠깐만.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맛있는 밥 준비해 오시느라고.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집수리 봉사로 구슬땀을 흘려온 단원들. 때마침 에너지를 채워줄 반가운 밥이 도착했습니다.
어, 밥을 또 나가서 사 먹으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손수 다 준비해서 들밥해서 갖고 다니는 거죠. 이고 지고. 예.
힘쓰는 일을 했으니 든든하게 먹을 수 있도록 푸짐한 양을 준비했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보리밥에 봄기운 가득한 나물 비빔밥. 맛있게 먹고 다시 힘내서 일할 수 있도록 정성과 인심까지 가득 담았습니다.
천 원짜리는 여기 밑에 들어있어.
근데 집 나간 집들이 다 안 들어왔네.
뚜껑 이렇게 올려봐.
얼른 밥 먹고 갑시다. 얼른 오세요. 네.
점심 식사를 알리는 소리에 잠시 작업을 멈추고 나오는 사람들. 마당이 임시식당으로 변신했습니다. 땀 흘려 일한 뒤 함께 둘러앉아 먹는 밥 한 끼. 그 맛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무상광부 저기
예.
먹으니까 맛있어요. 밥맛이, 꿀맛이.
시작.
비빔밥이 끝내줘요. <laughs>
노래가 절로 나오는 맛인가 봅니다. 그렇게 꿀맛 같은 점심 식사를 마친 후 다시 시작된 오후 작업. 화장실 공사의 마무리를 위해 천장의 덧댈판을 자르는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판을 붙여줘야 습기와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데요. 깔끔하게 공사를 마무리합니다. 깨끗하게 수리된 화장실. 새로운 모습으로 재단장 끝! 이제 어르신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할머니 계신가? 할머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봉사단의 손길이 닿게 될 또 다른 어르신의 집. 고맙고 반가운 마음으로 봉사단을 맞는데요.
잘 불러서 인사할게.
<laughs> 네. 오늘 여기 봉사하러 왔어요. 네, 저희가 잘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어떤 수리가 필요할까 먼저 집안을 둘러봅니다.
이쪽에 내려앉은 부분이.
예, 예.
네, 조금
누수된 부분은 뜯어내고 보수를 다시 하는 걸로.
뜯어내고 다시 합판 대서 보수하는 걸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대문을 막 물
누수가 진행된 부엌 천장부터 낡고 닳아 여닫는 것조차 어려운 대문까지
그랬네 보니까.
밑에도 떨어놔서 드릴 저걸 그라인더로 잘라내고 다시 잡아야 될 것 같아.
보수가 필요한 부분이 눈에 보이는데요.
이렇게 이걸 또 맞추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대문을 좀 고쳐드려야 되겠네 보니까.
예.
음, 음.
예, 대문을 고치고 요거 페인트도 좀 칠 좀 하고 이렇게 예쁘게.
그게 이제 오래돼서,
예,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래돼서 절단 나서 이제 그래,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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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대문. 오늘 이제 봉사 시작할 텐데요. 우리 어머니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봉사활동을 시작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아짜짜!
힘찬 구호와 함께 다시 작업이 시작됩니다. 먼저 부엌 천장부터 손보기로 했는데요.
저기 목사님, 목사님.
비가 올 때마다 물이 새고 찬바람마저 막아주지 못했던 천장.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요? 부엌 위를 막고 있던 합판을 떼어내 보는데요. 오래된 집, 낡은 지붕 아래 천장이 힘없이 떨어져 나옵니다. 늘 비가 올 때면 걱정부터 앞섰다는 어르신인데요. 습기에 상해버린 나무 판자 한 장이 막아놓은 천장. 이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문제 해결에 나서봅니다. 흙으로 지어진 오래된 지붕. 구멍이 생기는 바람에 늘 비가 샜는데요. 천장으로 비가 새지 않도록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그거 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천장 보강하는 겁니다. 여기 천장이 가라앉아서 네, 다시 이제 속 합판 돼가지고 네, 보강하는 거예요.
아, 이거 다시 붙이시는 거예요?
예, 예, 다시 붙일 거예요. 여기가 흙, 흙 때문에 가라앉아가지고 너무 처져 있고 비 새고 그래서 다시 보강해 주는 겁니다.
먼저 튼튼한 천장을 만들어주기 위해 뼈대를 설치하는 작업부터 해주는데요. 그런 뒤 단열과 방수가 될 수 있도록 천장을 막는 판으로 덮어줍니다. 이제 비가 와도 물샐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지어진 지 오래된 주택이다 보니 겨울엔 찬바람이, 여름엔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집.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단열벽지를 바르기로 했습니다.
벽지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제 보온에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이제 이번에 보온 벽지로 시공을 하는 중입니다.
봉사단은 올 한 해 예산군 보건소와 함께 도움이 필요한 쉰 가구에 집수리 봉사를 하기로 했는데요. 휴일도 반납한 채 먼지를 뒤집어 쓰고 구슬땀을 흘리는 일이 보람있고 즐겁다고 합니다. 집안에서 천장과 벽지 바르기가 한창인 시간. 마당에서는 낡은 대문 수리가 시작됐습니다. 녹슬고 낡아 여닫는 기능마저 할 수 없었던 대문에 용접으로 철제를 덧대어주는데요.
마음에 들어. 예? 양호 마음에 들어. 됐어요.
이제 안전하게 문을 열고 닫을 수 있게 됐습니다. 수리가 끝났으니 이제 낡은 대문에 새 옷을 입혀줄 차례. 페인트를 준비하는데요.
그레이 색깔 아주 좋다.
음.
예쁘겠죠? 예, 여기 집 분위기에 맞춰서.
봉사단이 왔다는 소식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자, 마을 부회장님께서 배를 쏘신대요.
아이고, 분회장 오셨어요? 네네. 아니, 도라지집 갖고 오셨나봐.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또 하나 잡고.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거 너무 애써서.
동네 어르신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고마워 음료수 대접이라도 할까 해서 찾아왔답니다.
또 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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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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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너무나 고맙고 진짜 내가 해놓은 거 마냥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몸은 힘들어도 고맙다는 한마디면 피곤이 싹 풀린다는 봉사단들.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이 행복이고 기쁨이라는데요.
네, 훨씬 예뻐요.
훨씬 예쁘네요.
집안 공사도 어느덧 마무리에 들어갔습니다. 비새던 천장도 추위를 막아주지 못하던 벽도 깔끔하게 수리를 끝냈는데요. 이곳에서 어르신이 편하고 안전하게 지내시길 바랄 뿐입니다.
아, 끝났다.
어우, 너무 예뻐요.
그죠? <laughs> 포인트 본 벽지를 붙였더니 훨씬 더 네, 깔끔하네요.
안전하고 깔끔하게 새 단장이 끝났습니다.
오늘, 오늘 이렇게 대문 고쳐가지고 칠을 싹 했는데 좋지요?
아이, 그러면요.
어, 새 대문 된 것 같아. 네.
좋지.
아, <laughs> 그래요.
그럼 좋지.
예, 예. 대문 했고 그 다음에 저쪽에 도방도 했어요. 한번 가볼까요?
<laughs> 예, 여기 가방.
예, 도방 일로 와보시죠. 예. 다 된 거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잘못하면 넘어지실까봐 다시 대서 한 거예요.
다시 됐어. 여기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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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여기 여기.
그렇지요.
예.
늘려서 안전하게.
아이고 말하면 좋지.
네. 좋으셔요? 네네. 그래요.
그러면요.
네.
아이고.
그 다음에 여기 기둥도 새로 보강했고요.
그래요.
네, 네.
아이고 너무 좋아서 어쩌겠네요.
<laughs> 그 다음에 저 안에 보면 또, 네, 안에.
<laughs> 네.
네.
여기 이제 지난번에 있다.
수리를 마친 집 구석구석을 살펴보는데요.
안에 한번 보자고요. 여기 천장도 봐. 천장도 이뻐졌잖아.
<laughs> 아이고.
이제 더 이상 빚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저기가 싱크대 저쪽에 테이프를 막 붙여놔, 빨갛게 붙여놨어요.
네, 거기 천장 발랐어. 응. 네, 거기 여기 여기 발라고 천장 발라고 다 했잖아.
신문지 발라놓고 잘못하면 불날 뻔했거든.
음. 사진 예, 사진 만들었잖아 사진.
새로 타일 벽지를 싹 붙였어요.
그래요.
예.
사진 만들어 여기 다 발랐 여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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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천장 내려앉은 것도 다시 만졌고, 네네.
아이고 미안해 죽겠네 때. <laughs> 너무 미안해들.
예, 예, 예.
너무 미안해요. 아이고.
다 이웃들이 함께 해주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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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됐어요. 네.
아이고.
네. 아이고, 인사.
고마운 마음을 인사로 대신하는데요.
그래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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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전하게 수리된 집에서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랄게요.
아이고 고마워 죽겠나죠.
네.
사진 만들자니요? 아이고 내가 오래 살은 게 별, 별꼴 다 보고 살건데 미안해 죽겠네. 또 여기 고치니까.
나의 작은 힘이 누군가를 기쁘게 한다면 그것이 더 큰 행복으로 돌아온다고 말하는 예빛 봉사단. 나누면서 얻는 기쁨이 더 크기에 앞으로도 그들의 행보는 계속될 겁니다.
뿌듯하기도 하지만 이제 구석구석 이제 다른 저희들이 손을 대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 너무 아쉽고 에, 좀 미급하다라는 생각이 드는지만 그래도 어, 마무리를 잘해서 행복합니다.
기분이 좋죠. 행복하고 어르신들이 안식을 찾고 행복을 찾고 기쁨을 찾는 그런 모습 속에서 저희는 더 희열을 느끼고 기쁨을 찾고 그렇습니다.